공개 있습니다. 나중에 어, 우리 작업하면 요 모니터로 바로 나올 수 있는 그런.
조금 제가 목소리 크게 할 테니까 조금 좀 시끄럽더라도 하니까 여기까지 마치고 아마 이제 우리 교수님이 정말 이 조사 아, 굉장히 좀 애로사항이
아, 오늘 행사는 그 수중문화재 발굴 현장을 일반인한테 공개를 하는 그런 사업인데요. 어, 올해로서 우리 수중 발굴 조사를 시작한 지, 어, 신안선을 시초로 하는 신안선 발굴을 시작한 지가 사십 주년이 되는 해입니다. 그래서 신안선 발굴 사십 주년을 기념을 해서 우리 일반 대중에게 수중문화재는 어떤 식으로 발굴이 되고 있는지를 한번 오픈을 시켜보자. 그래가지고 칠월 구일 그리고 오늘 칠월 삼십일에서 이 회차에서 행사를 진행을 한 겁니다.
Sewage 있고 냉동기 뭐 이런 저런 제어할 수 있는 곳입니다. 그 밖에서는 너무 아무것도 안 들리지만.
전라남도 문화관광 해설사인데요. 이 주변을 제가 육상으로 많이 다녔는데 예, 굉장히 궁금한 사항이었어요.
많이 관심이 없으셔가지고 이 공개 인원이 많이 부족하면 어쩌나 하는 고민을 했었는데요. 아, 이 <laughs> 공고 모집을 한 지 이틀 만에 이 실제로 우리가 이십 명을 한정을 해서 공개 인원을 그 접수를 받으려고 했는데 거의 삼십 명에 각각 육박하게끔 너무 많은 사람들이 신청을 해주셔서 저도 이렇게 수중문화재에 관심이 많은지 이번에 새롭게 알게 됐습니다.
선박에 있거든요. 그게 뭐냐면 잠수병 예방 침실이 스무 개 있고, 이제 기타 샤워실, 화장실 하고 이제 우리 구조 선명은 누리안호고요. <clears throat> 아, 문화재청 소속입니다. 그리고 톤수는 이백팔십 톤이고요. 아, 이백구십 톤이고요. 아, 그리고 전장은 사십이 미터고 폭은 구 미터입니다.
그래가지고 이 프로펠러를 움직여서 배를 움직이고 항해를 할
나서 해저면에 가라앉아져 있기 때문에 지금 제토하면서 나온 것 같아요. 일단 수심 같은 경우는 이쪽에 게이지를 통해서 지금 나타나고 있고요. 현재 지금 다이버들 수심이 십일 점 오 미터네요. 그리고 저희가 여기서 공기를 공급해주고 있는데 여기 고압에서 저압으로 그래갖고 다이버 원, 다이버 투한테 이렇게 공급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수중발굴사에서 근무하고 있는 조성수라고 합니다. 청자발 함정을 이렇게 노출시켜 놓은 상태입니다. 여러분한테 보여주려고. 그리고 요즘 배들 같은 경우는 이렇게 철, 철로 된 형수라고 합니다. 여기 보시면 하는 일이고요. 저희 근데 지금 여기 앞에 보시면 형체가 보이시죠? 네. 청
일 번 다이아 안녕하세요. 그림 보여요? 네. 아, 위에서 그림 보니까 어때요? 좋아요.
그래서 그래서 아, 수심이 지금 현재 썰물인데 십일 점.
그러니까 그런 유물을 발굴한다는 게 그냥 기사로만 보고 티비로 봤는데 직접 보니까, 근데 그 일하는 과정이 정말 많은 사람들이 고생을 하신다는 걸 이제 새삼 느끼게 되네요. 그러니까 저희는 그냥 '아, 이렇게 발견했구나.' 이렇게만 봤는데 그런 게 아니고 고생하신 분들이 많아서 저희가 또 그런 예 유물을 볼 수 있다는 거를 알게 되었어요.
아, 지금 지금 어딘지야?
뭐 우리가 그 상상하는 거하고 영 틀리는데 이, 이런 일 자체가 있다는 게 진짜 신비스럽고 관계자 여러분들 진짜로 고생 많이 하고 오늘 좋은 경험 견학 많이 하고 갑니다.
아, 아직 시간이 안 되었다, 시간. 어, 그래. 어.
잠수부님들이 가서 직접 가서 그 물건들 확인한 유물들 확인하는 거랑 또 직접 가지고 나오신 거 제일 먼저 확인했을 때 가장 기분 좋았어요.
막 보트도 타고 그 잠수사분들이 잠수하는 거랑 그 통제실에서 막 이야기하고 그런 거 재밌었어요.